안녕하십니까. 4주 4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객체의 특성을 조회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객체의 특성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주로 조회 명령어이기 때문에 객체를 그리는 것이 아니라 객체의 특성을 확인하는 용도로 이용이 됩니다. 자, ID 명령어는 지정한 객체의 좌표 정보를 알려줍니다. 여러분들이 command 상태에서 ID를 입력하시고 포인트를 찍게 되면은 이 찍은 점의 좌표 값을 이렇게 표시해 줍니다. 다음에 dist. 자, 이 명령어는 많이 이용이 되는데요. 지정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여러분들이 command 상태에서 dist를 입력하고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을 찍으면요. 이 점 사이의 거리를 표시해 줍니다. 자, 여기 이렇게 거리를 표시해 주죠. 예. 자, 다음에 리스트 명령어인데요. 리스트는 선택한 객체에 대한 정보를 확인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화면에 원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원이 있다고 치면은 이게 두 개가 원 같아 보이지만 하나는 도넛일 수도 있습니다. 안쪽의 지름과 바깥쪽의 지름을 같게 해놓은, 출력을 해도 똑같지만은 객체의 특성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리스트를 하고 이렇게 찍어 보시면은 이 객체에 대한 특성을 표현해 주기 때문에요. 문자로 표시해 주기 때문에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command 상태에서 리스트를 입력을 하고 객체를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그 객체에 대한 모든 정보들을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오토캐드에서 객체를 선택하면은 이렇게 정보를 표시해 줄 수 있는 근간은요, 오토캐드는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이기 때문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화면에 그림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이거를 그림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DB, 문자로 처리해서 데이터베이스 안에 넣어 놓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리스트라고 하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객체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해당되는 객체의 리스트를 이렇게 끄집어 내오는 겁니다. 자, 다음은 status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현재 작업 도면의 모든 정보를 알려줍니다. 객체에 대한 정보가 아니고 작업에 대한 기본적인 환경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ommand 상태에서 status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정보들을 보여줍니다. 내가 보고 있는 영역, 내가 설정한 영역, 그 다음에 기준점이 어디고, 기타 레이어 정보는 뭐고, 기타 등등을 표현해주게 됩니다.
자, 다음은 타임이라고 하는 명령어입니다. 자, AutoCAD는 기본적으로 시간 정보를 항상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 두 개의 시계가 있어서 하나의 시계를 리셋을 하면은 리셋한 상태에서 쭉 시간을 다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도면을 그릴 때 아, 내가 도면을 그린 시간이 총 얼마나 걸렸는지를 확인하는 용도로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명령어는 주로 확인 명령어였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입력을 해보시면 쉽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같은 조회 명령어인데도 아주 많이 활용되고 중요한 게 area, 면적을 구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area, 면적을 구하는 거죠. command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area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옵션이 나오는데 add 상태하고 subtract라고 하는 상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add는 더하는 모드고 subtract는 빼는 모드입니다. 즉 면적을 더했다 뺐다 할 수 있고요. 다음에 object라고 하는 옵션이 있는데 이 object는 원이나 타원이나 닫힌 polyline 같은 경우, 자, 원, 타원, 그 다음에 pline으로 그렸는데 뭐 이렇게 그린 것들이요. 자, 이런 것들은 면적을 계산할 때 점으로 찍어서 면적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object라고 하는 옵션을 이용해서 클릭을 해주시면은 한 번에 면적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간단하게 이런 도형을 그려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면적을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 방법을 제가 쭉 적어 놨으니까요. 여기 따라 그리는 방법대로 해서 쭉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객체의 특성을 바꾸는 명령, 아주 중요한 명령어입니다. 자, change, chprop, 그 다음에 properties, 그 다음에 match properties, 이런 명령어들이 객체의 특성을 바꾸는 명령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우 중요한 명령어입니다. Change 명령어는 최근 들어서 많이 사용하지 않고요. properties라고 하는 명령어를 더 많이 이용하죠. 그래서 change 명령어는 문자 형식으로 명령이 진행이 되고요. properties는 대화상자 형식으로 명령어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properties가 훨씬 더 사용하기 편합니다. 여러분들이 command 상태에서 change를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대상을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Properties P를 하면 이렇게 다양한 옵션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바꿀 수 있는 것은 색상을 바꿀 수 있고요. Elevation, 고도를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도면층, 그 다음에 line type, line type scale, 라인의 두께, 그 다음에 object의 두께, 3차원 두께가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간단하게 change 명령의 elevation하고 thickness를 이용해서 케이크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되죠. 이건 쉬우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HPROP가 있는데 Change Properties입니다. 자, 이 명령어는 Change 명령어하고 똑같습니다. 자, 근데 그 중에서도 Properties 부분만을 떼어내서 만든 명령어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command 상태에서 CHPROP를 입력하고 대상을 선택하고 엔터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메시지하고 똑같은 부분이 나타납니다. 자, 다음은 Properties 부분입니다. Properties. 자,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Change 명령어보다는 Properties 명령어를 더 많이 이용한다 그랬는데요. 자, 이 대화상자 형식으로 change를 진행을 해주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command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Properties를 입력하시거나 아니면 CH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자, 이런 팔레트들이 나타나는데요. 이런 팔레트들이 객체를 선택할 때마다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표현해야 되는 게 서로 다 다르기 때문에요. 객체를 선택하자마자 할 때마다 이렇게 다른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Properties 대화 상자는 여러분들이 change할 게 많을 경우에는요, 이렇게 옆에 붙여놓고 이용을 하시면 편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 붙어 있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객체를 선택만 하면요, 여기 내용이 수시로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객체를 변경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다음은 Match Properties라는 명령어가 있는데요. 이 명령어는 객체의 특성을 복사하는 명령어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command 상태에서 Match Properties를 입력을 하거나 아니면은 단축키로 MA를 입력을 하게 되면 이 객체가 갖고 있는 특성을 다른 데로 바로바로 전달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Settings를 클릭, 옵션 중에 Settings를 클릭하면은 이런 대화 상자가 나오는데, 이 대화 상자를 보면은 그 객체의 특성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를 다 저쪽 다른 물체에 다른 객체에 옮길 수도 있고, 여기 선택한 요소들만 특성을 옮겨 놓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면적을 계산하는 방법인데요. 자, 면적 아주 쉬운 거를 한번 해보죠. 자, C return, 제가 REC 사각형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 안에. 자, 그럼 제가 구하려고 하는 면적은 여기 있는 요 면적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면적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이 일단 원의 면적을 구한 다음에 여기에서 빼기 뭘 하면 되죠? 이 사각형의 면적을 빼면은 전체 면적이 나오겠죠. 자, 요 과정을 그대로 명령으로 옮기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면요. 자, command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area를 입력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요거는 더했다가 빼야 되는 거니까요. 제일 먼저 A return, 그래서 더하는 모드로 들어가서, 자, 더하려고 했더니 이게 이제 원이죠. 자, 그래서 원은 오브젝트라고 하는 옵션을 이용하는데, 자, 그래서 O return 이렇게 하시고 이제 객체를 선택을 하면 되죠. 자, 그러면은 지금 원의 면적이 나와 있는데요. 자, 더 이상 더할 게 없기 때문에 다시 엔터를 누르면은 이제 빼는 모드가 됩니다. 자, 그래서 S return 뺄 건데, 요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4점을 찍어주면 되니까요. 한 점, 두 점, 세 점, 네 점 이렇게 딱 하시게 되면은, 자, 요게 저 사각형의 면적이고요. 토탈 면적이 이렇게 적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원의 면적을 더했다가 요 사각형의 4점을 이용해서 빼면은 요 면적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면적 계산을 해봤고요. 제가 연습 문제를 하나 만들어서 그 교안에 넣어드렸는데, 자, 이런 것들은 직접 한번 해보세요. <clears throat> 자, 요런 걸 제가 그리고 요 면적을 구하는 방법 조금 어렵거든요. 그렇지만 교안에 제가 이 면적을 구하는 방법들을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체인지 명령어인데요. 체인지. 자, 그러면은 체인지.
자, change라고 직접 치시면은 문자 형식으로 객체의 특성을 바꾸게 되는 거고요. 자, ch를 입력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자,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요. 자, 제가 만약에 이 원을 한번 딱 클릭을 해보면은 이 원에 대한 정보로 바뀌겠죠. 자, 그래서 이 원의 색상, 칼라 부분을 클릭을 해서 제가 이렇게 바꾸면은 이 원의 색상이 칼라로 바뀌게 됩니다. 자, ESC를 누르면 취소가 되고요. 자, 만약에 이 원의 line type, 제가 line type도 한번 바꾸고 싶으면요. 자, 지금 line type load 해놓은 게 세 종류밖에 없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line type을 load하는 방법은 자, 여기 가서 load, 자, 이렇게 하시고 사용하려고 하는 것들이 많은 경우에는 Shift를 눌러서 이렇게 한꺼번에 load를 시킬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객체를 선택한 다음에 line type 부분에 가서 클릭을 해보면은 제가 만든 라인들이, load한 라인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걸 선택을 하면 자, 이렇게 적용이 됐는데 또 너무 간격이 좁네요. 자, 그러면 선택을 하고 여기 line type scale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 line type scale 부분에 제가 한 10 정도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요런 게 만들어지죠. 자, 그래서 뭐든지 그 객체의 특성을 바꾸고 싶으면은 ch 명령어를 입력하고요. 거기에서 대화 상자를 여러분들 지금 같이 보면서 이렇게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여러분들이 한 번씩 찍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객체의 특성을 전달하는 게 있는데요. 이 객체가 갖고 있는 특성을 그대로 얘한테 주고 싶다. 아니면 이 객체가 갖고 있는 특성을 얘한테 그대로 옮기기 싶다. 자, 이럴 때 이용하는 게 match properties입니다. 자, 그래서 command 상태에서 MA를 입력을 하면은 match properties고요. 자, 얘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여기다가 그대로 옮기고 싶다. 이렇게 옮겨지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팅 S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대화 상자가 나오고 자, 전달하고 싶은 것들만 여기서 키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 Match properties 선택하고 얘 가지고 있는 특성을 이쪽으로 전달. 자, 이렇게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은 이제 처음 부분에는 주로 조회를 하는 명령어.
조회를 하는 명령어를 배웠고요. 그 조회 명령어 중에서도 area라고 하는 명령어는 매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dist, 거리를 재는 명령어, 이것도 아주 많이 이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꼭 알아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객체의 특성을 바꾸는 명령어 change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properties, 단축키로는 ch, 그 다음에 match properties, 단축키로는 ma. 자, 이런 명령어들이 있었는데 특성을 바꾸는 명령어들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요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쭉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